기다리는 거야?
어. <laughs> 업무를 망각하지 말아줘.
가요.
네. 체어 아킬레스 스트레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구 셋업은요, 우리 스프링 얇은 거. 자, 기구 셋업은 스프링 가벼운 거를 미들에 하나 걸어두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보드 중간 반폭 정도 뒤로 오셔서 골반 너비로 준비해 주시고, 또는 다리 투게더 둘 다 가능하세요. 자, 양손을 우리 cupping하신 상태에서 우리 시트에 올려놓을 건데, 만약에 손보다도 우리 패드가 있다면, 좀 도톰한 패드가 있다면 패드를 올려놓으셔도 되고, 패드가 없다고 하면 양손을 이렇게 cupping한 모양으로 해서 시트에 올려놓고, 자, 이 안쪽에 엄지와 엄지 사이에 동그란 그 공간에 무릎을, 슬개골을 얹어 놓으실 거예요. 그래서 슬개골이 시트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먼저 페달을 눌러내서 무릎을 cupping한 사이에 얹어둡니다. 자, 발목에 힘을 뺀 상태에 제일 중요한 건 꼬리뼈 말아서 둥근둥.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며 발등을 지그시 밀어내요. Exhale, 천천히 페달을 들어 올리며 이때 조절합니다. 두 번 더 깊게 밀고 내려가셨다가, 자, 어깨가 솟지 않도록 윗등 채워내시면서 한 번 더 밀고 내려가시고 다시 페달만 들어 올리실게요. 자, 그대로 다리 바꿔봅니다. 다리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반대쪽. 만약에 손의 이동이 조금 불편하시다면 정중앙에 두셔도 되는데 이거는 사람에 따라 조금 달라져요. 자, 본인이 편한 위치에 손을 위치하시고 무릎을 cupping한 사이에 둡니다. 자, 그대로 발목 힘 빼셨다가 밀어내시고 코어의 힘으로 밀어냈어요. 다시 발등 당겨 페달 들어 올립니다. 두 번 더. 자, 페달을 들어 올리실 때 계속 조절하는 느낌을 가져가세요. 마지막 한 번 더. And 그대로 발등 들어 올려 페달을 들어 올립니다. 자, 다리 내려놓고 우리 동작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춤 너무 많이 했어. 하면서 자꾸 생각나가지고 춤 없애는 거. 다시 갑시다. <clears throat>